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빠티비에서 실버하우스의 조건 첫 번째, 경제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버하우스의 조건은 첫 번째, 경제력, 거기에 맞춰서 찾아야겠죠. 두 번째, 노후에 건강에 도움이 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곳이어야 된다. 세 번째, 노후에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여가 생활을 할 수 있을 만한 곳이어야 된다. 이 세 가지입니다. 그 중에서 오늘은 경제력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버하우스와 경제력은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목돈, 하나는 월 현금 흐름입니다. 첫 번째, 목돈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실버하우스 주택 구입 자금이 필요하지요. 두 번째, 집이 있어도 월 생활비가 있어야지 생활을 할 거 아닙니까? 두 번째는 현금 흐름을 꾸준히 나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제가 공부하는 유튜브 채널 중에서 밸런스 은퇴 자산연구소라는 곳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 이천이십 년 순자산 커트라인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상위 십 퍼센트 정도 커트라인이 대략 십억 전후로 볼 수 있습니다. 삼십 퍼센트 정도는 사억, 오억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중간값인 오십 퍼센트 정도가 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돈이 많으신 분들, 십 퍼센트 이내에 계시는 분들은 어, 실버타운에 가시든지 뭐 본인 집에서 사시든지 뭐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런데 밑에 많은 퍼센트 있는 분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가지고 노후에 어떻게 잘 생활할 것인가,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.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서 일부분은 주택 구입 자금으로 쓰시고 실버하우스를 구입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, 나머지는 그 현금 흐름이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죠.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노후 자금이 삼억 오천만 원이다, 이런 경우에 저는 실버하우스 구입에 대략 한 이억 사천만 원 정도 쓰고요. 어, 노후 생활자금으로 쓸 수 있도록 한 일억 원 정도 금융투자를 할 것 같고요. 비상금으로 한 천만 원 정도는 생활자금으로 남겨놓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노후에 월 생활비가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다 집으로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진짜 생활하기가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주거에 드는 비용이 많아도 한 칠십 퍼센트 이내로 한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추천드린 실버하우스란 적당한 곳을 찾아서 주택연금을 들어서 노후 생활비 어느 정도 보탤 수 있는 곳을 하고 싶습니다. 주택연금을 들게 되면 집값이 안 올라도 그렇게 배 아프지도 않고요. 여생을 건강하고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곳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이 주택연금 평균적으로 칠십이 세, 월 백이만 원, 주택가격은 한 삼억 정도 되더라고요. 대략 제가 칠십 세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칠십 세 기준으로 해서 아파트 일억당 삼십만 원 정도 주택연금이 나옵니다. 삼억 원의 주택을 가지고 있다. 구십이만 원 정도의 주택연금을 받아서 생활비에 쓸 수 있습니다. 제가 주택연금 시뮬레이션을 해보았습니다. 주택연금 사이트에 들어가서 주택 가격별로 월 수령액을 제가 대략 찾아왔어요. 아, 일억 오천 이하는 우대형으로 해서 조금 혜택을 줍니다. 뭐 그 이상은 이런 월 수령액을 칠십 세 기준으로 종신지급 정액형인 경우에 수령액을 조사를 해왔습니다. 이 우대형인 경우에는 순수 손익분기 기간이 이십사 년 정도 됩니다. 칠십 세부터 만약에 구십사 세 정도까지 사시게 되면 주택연금을 통해서 비용들을 전혀 생각을 않고 내 돈을 그대로 다 받아 쓰는 것과 똑같습니다. 어, 우대형이 아니고 그다음 일반형인 경우에 이억부터 오억까지 수령액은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일반형인 경우에는 손익분기 기간이 이십칠 년 정도 걸립니다. 만약에 칠십 세 종신지급 정액형으로 주택연금을 들어서 구십칠 세까지 산다고 하면 주택연금으로 뭐 보증료라든지 이자라든지 이런 거 전혀 상관없이 그냥 그 금액 그대로 내가 다 쓰고 돌아가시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주택연금을 하게 되면 이 장수 목표가 생깁니다. 나는 구십칠 세까지는 꼭 살아야 되겠다. 그런데 이게 허황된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두 명 중 한 명은 백 세까지 산다고 합니다. 그건 제 이야기가 아니라 학자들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부부 중에 한 명은 백 살까지 살 수 있거든요. 주택연금의 여러 단점들이 많지만 저는 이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칠십 세 정도의 주택연금을 드는 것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노후 생활비는 최소 이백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중에서 국민연금으로 부부가 한 육십만 원 이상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최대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기초연금이 나오잖아요. 부부 기준으로 하면 두 명이서 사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 육십오 세 열 명 중 일곱 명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꼭 받아야 하고요. 그 다음 주택연금으로 이억 정도라고 봤을 때 한 육십만 원 정도 주택연금으로 노후생활비를 쓸 수 있습니다. 나머지 한 삼십이만 원 정도는 비상금 내지는 노후 목돈으로 해서 이걸 투자를 해서 이 정도 마련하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국민연금, 기초연금, 주택연금, 기타 투자해서 합쳐서 한 이백만 원 정도 노후 생활비를 최소 금액입니다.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.
노후 생활비를 위한 이 경제력에는 국민연금, 기초연금, 주택연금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국민연금은 부부 함께 들고 기간을 최대한 길게 하고 최소 육십만 원은 받았으면 좋겠다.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되기 전에 자산 재정리를 해서 열 명 중에서 일곱 명이 받는 기초연금은 꼭 받자. 혼자인 경우에는 삼십만 원, 부부인 경우에는 사십팔만 원을 꼭 받아야 합니다. 육십 세 이상 나이가 되면은 되기 직전에 꼭 기초연금 신청을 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주택연금은 평생 내 집에서 거주할 수 있고 평생 연금이 나오고 이것을 국가가 보장합니다. 세 가지를 기초로 노후 생활비를 만들어야 합니다. 이상으로 오늘은 실버하우스의 조건 첫 번째, 경제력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부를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공빠TV 구독, 좋아요, 알람, 공유 감사합니다.